데스 리콜 귀환 데미지는 얼마나 나올까? 한번 봅시다. 뭐야? 두 방 들어가네. 뭐, <laughs> 두 방 들어가네. Pressure 데미지까지 같이 들어가네. 1381, 708 나왔거든요? 지금 708 나왔는데 이게 구성이 어떻게 됐냐면 이 708이 귀환 데미지하고 pressure 데미지가 같이 터졌어. 귀환할 때 한 번 피가 달고 그 다음에 그 피가 단 거에 pressure가 이제 누적 데미지 50%가 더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계산 한번 해보자. 나누기 3. 236씩이네. 이렇게 되네. 데스리콜을 귀환하니까 pressure까지 같이 터졌으니까 귀환할 때 데미지를 한번 입고 그 다음에 pressure가 마지막에 50% 더 터지니까 데스리콜 데미지는 472가 나왔고 pressure가 이 472에 50% 데미지가 또 한번 터지잖아요. 그리고 236 이렇게 달았네요. 다시 한번 해봅시다. 또 똑같이 터지는지, 데미지가 똑같은지 아니면 또 랜덤인지 그거 한번 봅시다. 랜덤이네. 두 번째 실험했을 때는 679가 나왔거든요. 이 데스리콜 데미지 자체가 고정 데미지가 아니란 얘기네요. 랜덤으로 적용되나봐. 다시 한번만 해볼게요. 2809, 2089, 1429. 일단 두 번째, 세 번째 데미지가 좀 틀려요. 679, 660. 그리고 첫 번째는 708이 나왔고, 지금 이게 그 마법 데미지처럼 조금씩 조금씩 뭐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조금 데미지가 좀 바뀌나 봐요. 대충 한 폭이 너무 크잖아. 708하고 660이면은 거의 한 50 차이 나잖아. 이 정도 오차범위면은 거의 랜덤이라고 보면 돼. 그죠? 데미지 두 번 이상 되는지요? 그 내 컨트롤이 안 돼, 컨트롤이. 그건 태상군주님이 실험하셨는데 두 번 귀환하면 두 번 다 맞아요. 내가 그 컨트롤이 될까 모르겠어. 화면 전환해가지고 하는 거라서. 세 번, 두 번 맞았죠? 두 번? 2089, 763, 1326. 야, 두 번 귀환하니까 두 배 데미지 나오고. <laughs> 그치, 두 번 귀환하니까 두 배 데미지 나오는 게 맞지. 과연 깃털 마을에서는 될런지.
어? 깃털은 되네? <laughs> 깃털은 돼? 일단 이거 버그 같아요, 일단은. 일단 버그 같은데, 일단은 우리가 정리한 게 실험이, 귀환을 두 번 하면 두 번 다 데미지가 들어갔죠. 그 다음에 2번. 일단 깃털말은 귀환이 돼요. 귀환이 되는데 이거는 좀 버그로 봐야 될 것 같아. 이걸 만약에 PC방 전용 혜택으로 주는 거는 좀 그렇지 않나? 내가 봐도 좀 그렇지 않나? 그죠? 피 없을 때 맞으면 어떻게 되는지 해달라고요? <laughs> 이거 대충 넘어가려고 해도 그냥 넘어가기가 좀 아쉽네, 그죠? 막 이것저것 막 해보고 싶네, 진짜로. 일단 순간도 해달라고 했거든요. 순간? 순간으로 한번 해봅시다. 순간. 1330 딱 두 배 데미지야. 이 660에 두 배 데미지가 한 번 귀환할 때마다 거의 한 600, 700 정도 닿는 것 같아. 그리고 두 번 귀환하잖아? 그럼 1300 다는 거야, 지금. 순간이동도 데미지를 입는다. 요까지 됐죠? 그 다음에 안 돼. 뭐야? 이거 좀 늦었죠, 내가? 데미지가 안 입었는지 늦었는지 모르겠어, 지금. 다시 한번 해봐야겠다. 데미지 안 들어간 것 같은데? 그 정도로 내가 늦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귀환이 안 돼. 오, 여광키는, 와, 여광키는 그거네. 지금 여광키를 썼는데 이거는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또 틀려. 지금 깃털말은 귀환이 되면서 데미지가 안 들어갔거든요. 근데 얘는 여광키는 아예 귀환이 안 돼. 이거 여광키로 해야 되네. 이건 버그라고 하기는 좀 그렇다. 이게 지금, 이거 여러분들 이거 잘 생각해야 돼. 이거 귀환 주문서랑 이건 틀려. 이건 방식이. 봐봐. 데스리콜이 4초 이하잖아요. 근데 이 4초를 카운트 셀 수가 없잖아. 4초보다 만약에 데스리콜이 뭐 3초 쿨이 돌았다고 하면 4초 딱 해가지고 맞춰서 귀환을 하면은 뭐 데미지를 안 입겠지? 근데 만약에 2초 쿨이 돌았다고 쳐. 그럼 실제로 데스리콜을 우리가 맞은 다음에 2초 쿨로 이미 데스리콜을 끝났어. 이 영상으로 해서 스킬 업데이트가 돼야지. 이건 말이 안 되잖아. <laughs> 이 영상으로.
만약에 2초 쿨이 돌았단 말이야. 어쨌든 그거 모르니까 우리가 2초 쿨이 돌아가지고 데스 리콜이 끝난 거야. Pressure는 아직 남아있지만 여광키를 들고 있으면 2초 뒤에 귀환이 가능해. 누르고 있으면 돼. 데스 리콜이 끝나야지만 귀환이 되는 거야. 그리고 일단은 여광키를 쓰면 일단 데미지는 안 들어와. 무조건 안 들어와. Pressure가 끝나야지 귀환이 되는 건지 데스 리콜이 끝나야지 귀환이 되는 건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아무튼 귀환 자체가 안 돼요. 이거는 대박이다. 일단은 여광키가 귀환 주문서보다 훨씬 안전하다는 거. 2초 안에 칼질에 죽을 수도 있죠. 그거는 어차피 죽는 거잖아요. 어차피. 새로운 거 발견했어. 딸피에서 데스리콜만으로도 죽는지 그거 한번 봅시다. 딸피에서 피를 400 이하로 떨어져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죽을 피죠? 331이잖아. 지금 여기 보면은 그 데스리콜 데미지가 한 472 정도 나오니까 이거 한 방에 죽죠. Pressure 마지막에 pressure 때문에 피 없어가지고는 확실히 죽어요. 근데 이 데스리콜만으로 한 방에 죽는지 아니면 데스리콜이 딱 터졌을 때 딸피까지밖에 안 가는지 그거 한번 보도록 해보죠. 이게 원래 예상대로라면은 내가 귀환 누르자마자 바로 죽어야 되거든요. 근데 pressure가 터지고 죽는지 아니면 귀환 누르자마자 죽는지 그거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바로 죽네요. 귀환 하자마자 죽어. 귀환 하자마자. 딸피고 뭐가 없어. 일단 피 모자라면 무조건 죽는 거야. 메스요? <laughs> 메스까지도 시험해봐야 돼? 메스 한번 해봅시다. 메스. 요정마법 텔레포트 마더 이것도 적용되냐고요? 그것도 한번 해보죠. <laughs> 아이 겁나 많네. 우리 정리 좀, 정리 좀, 정리 좀, 정리 좀. 이거 이펙트 뜨면 바로 메스 하셔야 돼요. 5만 부적, 5만 부적도 좀 더 해보죠. 한 명 어디 갔어? 메스가 안 되네. 안 온 거네. 그렇네. 메스 자체가 안 되네. 요정은 지금 안 온 거잖아, 지금. 지금 요정은 안 왔어. 메스는 안 되네, 메스는. 그러니까, 메스는. 그럼 콜클랜도 안 되겠네. 이거 해보기는, 해볼 수는 없지만, 이거 딱 보니까 여기서 유추할 수 있는 거는 메스가 안 된다는 얘기는 여기 콜클랜도 안 될 것 같아. 아니, 한 번만 해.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해도 될 것 같아. 이 정도면 충분해. 딱 보니까 콜클랜도 안 될 것 같죠? 예. 메스나 콜클랜이나 비슷한 거 아닌가? 원래 턴 맞아도 메스 되잖아요. 속박돼도 메스 되지 않나? 메스가 스턴 맞으면 되잖아요. 스턴 맞으면. 옛날에 막 그 싸우다가 스턴 맞으면 메스하고 그랬어. 메스도 스턴 상태에서 돼요. 예, 포터는 안 해봤지만. 스턴 맞았을 때 메스 됐었어요, 원래. 그래갖고 싸움하다가 스턴 맞으면은 막 메스했어, 법사들이. 컨트롤 좋은 법사들이. 보통 메스 지정 잘 안 해놓거든? 근데 컨트롤 좋은 애들은 지정해놔, 그거. Teleport to mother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적용되는지.
요것도 귀환이랑 똑같네요. 그죠? 예, 엄마나무 가지는 거. 일단 요것도 똑같아. 엄마나무 가는 것도 데미지 들어가죠? 예, 엄마나무 가는 것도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판쇼 한번 해보세요. 판쇼. 판쇼도 데려가잖아요. 이렇게. 판쇼도 이렇게 데려갑니다. 됐죠? 판쇼는 번외 실험이잖아. 일단 매스 텔레포트로 판쇼 간다는 거 이제 보셨죠? 스턴도 날라가요. 예. 그 다음에 부적을 또 얘기하더라고. 이거 부적 누르면 한 번에 귀환 안 되지 않나? 이게 되잖아. 일단 이 콜클랜은 추측이에요. 그냥 안 될 것 같아. 예, 매스 안 되고 콜클랜도 안 될 것 같아. 뭔가 이게 불려가는 거는 안 되는 것 같아. 지금 보면 매스도 누군가 강제로 소환시키는 거고 콜클랜도 강제로 소환시키는 건데 이런 류는 안 되는 것 같아. 5만 부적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만 부적도 안 되네요. 5만 부적도 해보니까 5만 부적도 안 돼. 그리고 뮨 받으면은 베르 데미지도 감소됩니다. 일단 됐어. 이제 데스리코 이제 궁금한 거 없죠. 이제 다 했어. 이제 우리 다 했어. 이제 할 거 다 했어. 끝!